카페에서 저는 이렇게 아메리카노 마셔요. 뒤에 있는 사람 누구냐? 너 보이나 봐, 영아.
내가 보인다고?
그림자로 보이나?
안 보이는데?
응. 널 쳐다봐서 그런가 봐. 동생이에요, 동생. 친동생.
나 지금 티라미수 보니까 <laughs> 언니 TV에서 녹차가루 먹고 <laughs> 녹차가루 날린 거 생각.
머리 다시 묶으라고요? 아, 지저분해서? 어떻게 할 방법이 없네. 치워. <laughs> 웃지 마.
괜찮아. 그린 드래곤보단 나. 그린 드래곤이 너무
아. 누가 나 또 치라 그랬어. <laughs> 발작이 무엇이지? 그린 드래곤이 뭐야?
녹차가루.
아, 나. 녹차가루?
언니 예능이었나 그게? 녹차가루 먹다가
와, 여름이다?
기억 안 나.
어.
녹차가루 <laughs> 살에 걸려서 가루 뿜었잖아.
치마.
불 뿜듯이.
어.
그린 드래곤.
<laughs>
아, 정말. 노인네랑 놀아주기 힘드네.
누가 지었어, 그런 거? <laughs> 나 몰랐어.
아, 엽떡 먹고 뿜었대.
어, 맞아, 맞아. 나 너무 매워가지고. 요즘은 근데 나 엽떡 먹는데?
와, 여름이다.
요즘은 순한 맛이 나와가지고 먹을 수 있어. 혹시 몰라서 제가 녹차를 준비했거든요? 이렇게 이거를 <laughs> 어떻게 한번 오늘 티라미수 한번 뿜어봐.